저를 사랑하기로 언제 공모했어요? 자, 공모란 말이 모의하는 거 말이야, 서로.
단어 뜻을 설명하고 있어.
엄마 죽이자. 엄마 죽이자.
그런 건 없었습니다.
엄마 죽이자. 아니면 아내를 죽여야 되겠다. 이렇게 해서. 말이 오고 갈 때.
그런 건 절대 없었습니다.
아니, 직접 했잖아요. 누가 먼저 죽이겠다면서. 그 얘기 하시라고. 본인이 먼저 죽이자 그랬어? 먼저 죽이자 그랬어? 아, 그 얘기 하신 거예요.
그 소리는 안 했습니다.
아, 했잖아요. 여기서 죽이자고 했다면서요. 여기 보세요.
네.
여기를 보라고.
아.
이날 녹화를 시작하자마자 백 씨는 작심한 듯 자백을 뒤집었어. 그래서 검사랑 수사관 둘이 앉아서 백 씨를 회유도 하고 윽박지르기도 하고 정신없이 몰아붙이는데 그 과정은 조서에 제대로 안 담겼어요. 거기까지는 오케이. 검사나 수사관도 당황했을 거야. 실제 범인들이 그렇게 말 바꾸는 경우가 많아요.
그렇겠죠.
그렇지.
그러니까 이제 안 되겠다고 싶었는지 K 검사가 전면에 나서요. 이후의 상황도 한번 같이 봅시다.
아, 너무 화날 것 같아.
왜 이렇게 마음이 막 왔다 갔다 그래요?
저도 모르겠습니다.
응?
딸이 여기 들어와서 아빠하고 같이 했다면 그거에 내가 너무 다 기가 막혀갖고는 말도 잘 안 나오고 매일 거짓말만 하다 보니까는 또 거짓말도 못 하겠습니다. 지금.
본인 거짓말했어요? 그럼 어떻게 해요? 그럼 뭐가 진실이에요? 왜 거짓말했어요? 아, 똑바로 앉아봐, 거기 똑바로. 말하고 막 나오는 게 아니고 좀 생각을 해서 해봐, 생각을. 네? 생각을 좀 해보세요. 예?
네.
왜 거짓말했습니까? 네? 왜 거짓말했어요? 일단 중단을 하고, 점심 밥 먹고 합시다.
아휴.
백 씨가 범행을 계속해서 부인하니까 녹화를 중단한 거야. 마침 점심시간이 걸려서 어쩔 수 없었겠지.
아.
아, 뭐 그럴 수 있구나라고 나는 처음에 생각을 했는데 근데 11시 40분경에 중단됐던 녹화가 다시 재개된 시간은 오후 3시가 넘어서야. 그리고 이 진술 조서를 좀 봐봐요.
제 7회차네요. 응?
좀 이상하지?
그냥 3시 5분경 조사를 게재하다라고 이제 설명이 한 줄 되어 있고 답 그냥 예 맞습니다.
재개돼서.
아니 근데
시작하자마자?
이게 뭐야?